자, 이번 공연은요, 에, 그 CCM 가수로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 굿티비라는 곳에서 방송 활동도 하고 계시고요. 예, 가수로서 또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또 어떤 역할을 하시는지 저한테 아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사단법인 알마힐의 대표님이신데, 알마힐, 저 이름 좀 독특하죠? 알마힐. 자, 뭘까요? 한번 맞춰보실까요? 알마힐. 알마힐. 뭐 줄임말이에요. 알마힐. 먼저 R은 뭘 줄였을까요? R. R로 시작하는 거 뭐가 있을까? R. 알로에. <laughs> 알로에 나왔습니다. 알로에. 또 R, R 뭐 있을까요? R. 어? R, 알차이모. 알차이모 뭔가요? 예. R 시작하는 게 R로 시작하는 게 별로, 별로 없어. R 뭐 있을까요? 어? 알사탕. <laughs> 알사탕 나왔어요. 알사탕. 아, 대단합니다. 역시 우리 꼬마 친구한테 알사탕이 나왔어요. 어. 자, 힌트 드리겠습니다. 아빠들이 좋아하는 거. 알코올! 예, 바로 나오네. 이야, 네, 우리 사모님 그 아빠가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요. 바로 나오네. 알, 어, 아빠들이 좋아하는 거니까. 네, 맞습니다. 알코올. 마. 마는 뭘까요? 맛있는 거? 어, 뭐? 마술? 알코올과 마술? 과연 알코올과 연관이 되어 있는 마, 마약, 마약. 그리고 힐은 네, 알코올 중독과 마약 중독에 되신 분들을 도와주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네, 성함도 굉장히 독특해요. 한번 들으면 잃어버릴 수 없는 이름이야. 이 이름은 성함이 김홍보입니다. 홍보. 홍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으셨는지 모르겠는데 홍보가 자연스럽게 되는 이름이에요. 김홍보 대표님의 멋진 무대를 감상하실 텐데 어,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자면 CCM 가수로 활동 중입니다. 그리고 굿티비에서 방송 활동도 열심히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자, 근데 어, 우리 꼬마 친구가 나와 있습니다. 네, 어떤 친구인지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봐도 될까요?
아, 예, 우리 어, 이 꼬마 친구는 저와 함께 일을 하고 있어요. 음, 연말연시라 우리 불우 주위에 보면 불우한 이웃들이 많은데 그중 한 명입니다. 다운 증후군을 앓고 있는데 아, 지금 하나님을 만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제가 집회나 콘서트 하는 곳에는 항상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같이 어, 음악을 즐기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오늘 노래를 직접 부르나요?
예, 같이 부르고 또 우리 같은 병을 앓고 있는 친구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기 위해서 같이 나왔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네, 어, 어려운 음, 이웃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분들도 많이 도와주시는 분이신 것 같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네, 자, 따뜻한 마음으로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할게요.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저희들이 해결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스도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오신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입니다. 이 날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 번 더 느끼고 우리가 해결하지 못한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다시 모든 것을 치유받고 회복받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제 이름은 김홍보 목사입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뚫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왕이 나셨도다. 아, 왕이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울어 경배 드렸네. 왕이 나셨도다. 아, 왕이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왕이 나셨도다. 아, 왕이 나셨도다. 할렐루야! 예, 이번에는 어, 우리 몸이 조금 불편하지만 그래도 같은 친구들에게, 이 세상 많은 같은 병을 앓고 있는 친구들에게 용기와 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우리 꼬마 영웅이 나왔습니다. 이름은 권진이라고 합니다. 저와 함께 계속 콘서트와 집회를 통해서 그들에게 용기를 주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이렇게 나을 수 있다는 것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오늘 같이 나왔거든요. 오늘 우리 예수가 그리스도 된다는 노래를 제이 집의 곡에 실려있는 곡인데 함께 우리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꼬마 영웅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부탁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참 선지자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 주셨네. 할렐루야. 참 제사장이 되셔서 참 왕이 되셔서 사탄의 권세를 꺾고 죽음을 깨뜨리시고 천국을 열어주셨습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셨으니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저희들의 모든 문제를 죽음까지도 해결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날이 크리스마스입니다. 할렐루야! 참 제사장이 되셔서 참 왕이 되셔서 사탄의 권세를 꺾고 죽음을 깨뜨리시고 천국을 열어주셨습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셨으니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입니다. 사탄의 권세를 꺾고 죽음을 깨뜨리시고 천국을 열어 주셨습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셨으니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참 제사장이 되셔서 참 왕이 되셔서 사단의 권세를 꺾고 죽음을 깨뜨리시고 천국을 열어 주셨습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셨으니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요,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입니다.
차렷 경례 지나 경례하자 우리. 고맙습니다. 이제 함께 즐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오신 날이죠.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ospero y felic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so prospero y felicidad. I wanna wish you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I wanna wish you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ospero y felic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ospero y felicidad. I wanna wish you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I wanna wish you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I wanna wish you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주위에 아, 쓰러져 가고 있는 사람들도 많고 죽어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우리가 너무 각박한 세상에서 나만 위하여 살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우리 눈에 안 보여요. 여러분, 올해 연말은 내 주위에 있는 힘든 이웃들을 찾아서 그들에게 우리가 갖고 있는 걸로, 내가 가진 걸로, 많은 게 필요 없어요. 내가 가진 걸로, 내가 줄 수 있는 걸로 그들과 함께하고 그들과 나누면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나누고 섬기는 그런 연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마지막 곡은 O Holy Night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성탄절 되시고 남은 연말을 잘 보내셔서 내년 새해에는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여러분들이 축복받고 세상 속에서 기쁜 일만 많이 일어나는 새해가 되길 축복합니다. Fall on your knee, oh, hear the angel voices, oh, night divine, oh, when Christ was born, oh, night, oh, holy night, oh, night divine, oh, holy night, the stars brightly shine. It is the night of the dear Savior's birth. Long lay the world in sin and error pining, till he appeared and the soul filled his grace. A thrill of hope will be what rejoices for yonder breaks a new and glorious morn.
On your knee, oh, hear the angel voices, oh, night divine, oh, night when Christ was born. Oh, night, oh, holy night, oh, night divine. Fall on your knee, oh, hear the angel voices, oh, night divine, oh, night when Christ was born. Oh, night, oh, holy night, oh, night divine, oh, holy night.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현실과 사실에 집중하다 보면 진실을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오늘 연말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여러분의 영원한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길 바랍니다. Oh, night divine. 할렐루야. Merry Christmas.